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꽃 모양을 수세미를 뜨다가 이렇게 사각으로 돌려서 이런 모양을 한번 떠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떠 볼게요. 시작합니다. 어? 노란 실로 링을 만들고요. 사슬 이렇게 끌어와서 세 개 줍니다. 사슬 세 개 주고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를 주세요. 그리고 같은 여기다가 또 옆으로 가는 사슬 또 하나 주고 열여섯 개를 만들으세요. 한길 긴뜨기 열여섯 개를 떠줍니다. 한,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씩 하고 가운데 하나씩 해주세요. 그렇게 열여섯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떴어요. 아홉 개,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뜨고 사슬 하나 해죠. 그리고 끝실을 당겨 주시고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넣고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바꿔주겠습니다. 한 번 더 해가지고요. 실을 바꿔주세요. 빨간 실을 갖고 와서요. 실을 바꿔주겠습니다. 실을 빨간 실을 갖고 와서요. 사슬 세 개 올리고요. 여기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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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길 긴뜨기 했잖아요. 여기서는 두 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두 길 긴뜨기를 한번, 또 두 길 긴뜨기를 여기서 한 번 더, 두 길 긴뜨기를 세 개 하는 거예요. 또 한 번 더 세 개 했죠. 세 개.
한 번 더 이렇게만 세 개 하고 기둥까지 네 개잖아요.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해갖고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를 해요. 짧은뜨기를 여기서 해주고요. 짧은뜨기를 해주고 여기 하나 건너서 여기 하나 건너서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또 여기다가 해요. 짧은뜨기 하고 사슬을 세 개, 사슬 세 개 하고 긴뜨기 두 길 긴뜨기를 또 여기다가 두 길 긴뜨기를 또 세 개를 합니다. 두 길 긴뜨기를 두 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해주고요. 또 사슬 세 개를 해서 같은 곳에다 넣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또 하나 건너서 여기다가 넣고 짧은뜨기를 또 하고요. 짧은뜨기 하고 사슬 세 개 올리고 두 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해줍니다. 두 길 긴뜨기를 하나, 둘, 세 개, 사슬 세 개 해가지고 같은 거에다 넣고 빼뜨기, 아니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 건너서 여기다 또 짧은뜨기 한 다음에 사슬 또 세 개 하고요. 두 길, 두 길 긴뜨기를 두 길 긴뜨기를 하나, 둘, 세 개 하고 또 사슬 세 개 해서 여기다 놓고 짧은뜨기로 짧은뜨기 해주고 또 두 개 건, 하나 건너서 또 짧은뜨기 한 다음에 사슬 세 개 해주고요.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해줍니다. 또 사슬 세 개에서 같은 거 넣고 짧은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두 번째 또 짧은뜨기 하고 하고 또 사슬 세 개 하고 또 두 길 긴뜨기를 세 개를 또 해줘요.
두 길 긴뜨기를 또 사슬 세 개, 여기다가 같은 곳에다가 짧은뜨기, 또 두 개 건너서 짧은뜨기 하고 사슬 세 개, 두 길 긴뜨기, 하나, 두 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번 하는 거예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네 개 됐으면 하나, 둘, 세 개 해가지고 다가 짧은뜨기를 해주고, 또 여기 마지막이네요. 사슬 세 개 올려주고 두 길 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하고 하나, 둘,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짧은뜨기, 짧은뜨기 하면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짧은뜨기, 여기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사슬 하나 더 해가지고 이것도 잘라내시면 돼요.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꽃이 이제 여기 이 테두리 여기 해줄게요. 테두리 색깔은 파란실을 갖고 와서요. 이제 여기다가 여기 여기 요 사이에다가 넣고요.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고요. 여기다가 사슬 다섯 개를 하세요. 사슬 하나, 둘, 넷, 다섯 개. 다섯 개잖아요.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옆에 옆, 옆에 여기다가 넣고 짧은뜨기를 또 하고요. 또 다섯 개를 하고, 넷, 다섯 개 하고요. 또 옆에다가 또 여기다 넣고 또 짧은뜨기 해주고 또 다섯 개 하고, 넷, 다섯 개. 또 여기다가 넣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여기다 넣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여기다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다 같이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여기다가는 여기다는 이제 한 군데는 이렇게 세 개씩 세 개 하고 여기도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여기는 하나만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는 넘어왔어요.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여기다는 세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세 개 됐죠. 그러면 사슬 세 개 주고요. 또 같은 곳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또 줍니다. 한길 긴뜨기 세 개 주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사슬 하나 주고 옆에는 세 개만 하세요. 한길 긴뜨기를 여기는 세 개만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사슬 하나 주고 여기는 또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사슬 세 개, 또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이제 사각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주고 여기다는 세 개만, 하나, 둘, 세 개 주고요. 사슬 하나 주고 여기 또 코너가 됐어요. 코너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에다가 사슬 세 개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세 개. 코너에는 세 개 하나 하고 여기는 세 개만, 하나, 둘, 여기는 세 개만. 또 사슬 하나 하고 이제 또 코너에 여기가 하나, 둘, 세 개, 사슬 세 개, 또 한길긴뜨기를 세 개 더, 하나, 둘, 세 개 하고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둘, 세 번째 넣고 빼뜨기를 빼뜨기를 해주고 됐죠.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또 하나 해주고 실을 또 바꿔줄게요. 하얀 실로 자르고 흰 실로 또 바꿔주겠습니다. 여기서 해도 아무 데서나 해도 되는데요. 여기 코너에서 할까요? 코너에서 아무 데서나 해도 돼요. 이제 코너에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세 개. 또 이거랑 이거랑 같이 같이 자꾸 뜨면 돼요. 하나, 둘, 둘, 세 개. 사슬 세 개 하고 코너입니다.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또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여기는 또 코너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둘, 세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여기까지 하고 올게, 오겠습니다. 하고 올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왔죠. 여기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야 돼요. 빼뜨기로 이렇게 넘겨주고 넘겨주고요. 같은 여기 같은 식으로 이렇게 뺑 돌려서 한번 돌려주면 됩니다. 여기 코너에는 처음에는 세 개 올려주고 또 한길긴뜨기를 두 개 더해서 이렇게 세 개가 되면 하나, 둘, 셋, 또 같은 곳에다가 세 개를 주고요. 세 개 주고요. 사슬 하나 주고 또 여기다가는 세 개, 옆에는 세 개씩만, 또 여기도 세 개, 둘, 세 개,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여기도 세 개, 하나, 둘, 세 개, 또 사슬 하나 주고 코너에 왔을 때는 여섯 개 하고 세 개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또 떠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 건너왔, 여기서 건, 빼뜨기로 건너와서요. 끈을 열두 개를 해줬습니다. 끈 열두 개 하시고 같은 건 여기다가 넣고선요, 빼뜨기로 이렇게 빼주세요. 여기로 빼주시면 돼요. 실을 미리 잘라 버렸어요. 너무 짧게 잘랐나 봐요. 근데 여기로 빼주시면 돼요. 됐네요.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실 요거를 마무리를 지어 줄게요.
이렇게 바늘을 먼저, 실을 짧을 때는 바늘을 이렇게 먼저 끼워 놓고요. 이렇게 실 놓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뒤로 이렇게 빼서 잘라 주시고요. 뒤에는 여기는 다 여기 묶어서 왔기 때문에, 묻혀서 왔기 때문에 그냥 잘라 주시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떠서 사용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들 되시고요. 건강들 하세요. 다음에 또 좋은 작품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